중화요리집 이름이 천왕성. 머리 깎는 데도 많고 인테리어 하는 데도 많고 치킨집, 순대집 다 있고, 정육식당은 이제 저녁 때 열겠죠? 3층에는 태권도도 있습니다. 태권도는 참 배울 가치가 있는 마샬 아트인 것 같습니다. 태권도 검은띠들은 군대 와서도 적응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이 태극 1, 2, 3, 4장도 못하는 애도 있고 군대 와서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안 믿어지시겠지만 제가 또 압구정에서부터 신촌 연세대학교까지 자전거 타고 통학했던 적이 있었어요. 뭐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워낙 그때 남산터널 공사를 많이 하고 막 사고도 많이 나고 맨날 버스들이 막 남산을 뺑그러 돌고 막 늦고 그래가지고 에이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자전거를, 그때는 뭐 기아도 없었던 자전거였어. 그냥 MTB를 가지고 한강 시민공원을 통해서 잠수교를 넘어서 이촌동, 또 용산 전자상가, 또 서강대 쪽으로 해가지고 신촌까지 이렇게 다녔던 적이 있습니다. 아유, 그때는 내가 또, 그때 또 예과 때 또 좀 뭐 배워보겠다고 또 태권도를 새벽마다 가서 했는데, 뭐 태권도도 하고 어학당도 하고 뭐 안 한 게 없어요. 하여튼 태권도 갔는데 거기 또 인터내셔널 태권도야. 그래가지고 그거 배웠잖아. 그 미국말로 인사하는 거, Attention please bow 해가지고 배웠잖아. 아, 네. 사범님 막 영어로 막 태권도 설명해 주시고, 아, 그분도 그렇게 fluent English는 아니셨는데 고생이 많으셨어. 자, 초록불 바뀌어서 건너보겠습니다. 동국 광고도 있고, 예쁜 꽃들이 이렇게 길가에 잘 펴 있네요. 야밤 객잔, 야객. 옛날 그 저기 뭐야, 중국 무협 영화 중에 신용문 객잔이라고 있었는데, 그 누구지? 구숙정인가 내가 좋아하는 그 배우 나왔다. 아, 여기가 심곡도서관이구나. 내가 심곡도서관 이거 회원권 만들어 가지고 책도 그 어디지? 지하철역에서도 이렇게 대여할 수 있고 뭐 이런 제도가 있는데, 여기 이제 그 회원권을 만들려면 또 인천 서구에 살던지 아니면 이제 서구에 있는 직장을 다니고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다니고 있다고 증명하려니까 또 재직증명서를 띄워오라는 거야. 근데 재직증명서가 또 한 장 띄는데 500원이네. 그래가지고 이제 500원을 또 모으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유튜브 하고 있는데 아직 500원이 안 들어왔습니다. 저기 부자 부동산 위에는 한국자유총연맹 인천 서구지회가 있네요. 예. 곳곳에 이렇게 공원들도 잘 되어 있고요. 생각보다 살기 좋은 동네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한국국토정보공사 인천 북부지사. 뭔가 좀 있어 보입니다. 이런데 취직해야 좋은 건데, 이렇게 공사 이런데, 공군사관학교 공사 말고 그 뭐라 그러나, 약간 뭐 공무원은 아닌데, 예, 그런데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드래곤 건강원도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제과점이 상당히 오랫동안 있는 까레몽이라 그래서 몇 년 동안 이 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 랜드마크가 되겠습니다.
요양원도 크게 있네요. 시온휴 요양원. 커피집, 얘 누구냐? 잘생겼네. 드라마에 나왔던 걔인 것 같은데. 커트집도 있고. 여기는 이렇게 그 1층에 주차할 수 있고 2층서부터 이렇게 빌라라 그래야 되나? 아무튼 건물도 있습니다. 바깥에 이렇게 해놓은 건 아마 에어컨을 설치하라고 해놓은 것 같은데 에어컨이 설치된 데가 없습니다. 아, 아직 건물 지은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네요. 이렇게 길이 막혀 있네요. 분양 중인 것 같습니다. 여기 요양원이 2층서부터 쭉 2, 3, 4, 5, 6, 7까지 다 요양원이네요. 아이나비 프리미엄 스토어도 있고. <coughs> 여기 지나갈 때마다 느꼈는데 뭐 블랙박스 업데이트 해가지고 좀 어떻게 비즈니스가 될까 싶은데 제가 모르는 뭔가 더 있을 겁니다. 아마 아이나비에서 단순 블랙박스는 아닐 것 같아요. 자, 이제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우리 스타벅스 위에는 이제 채선당 있고 그 위에는 경희 참 좋은 한의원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열심히 걸어왔는데 또 스타벅스 사 먹으면 또 말짱 도루묵이니까 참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옆에는 이제 행복한 백세내과 자해정형외과도 있네요. 제가 한때는 요 나우핏 피트니스를 다녔었는데 꽤 오래 다녔죠. 6시에 열다가 7시로 오픈 시간 바꾸고 나서부터는 피트니스 A로 옮겼습니다. 보건소 옆에 있는 피트니스 A로 옮겼고요. 처음에 이 스타벅스에 드라이브 스루가 있을 때 야, 저길 누가 오나 했는데 <laughs> 내가 가네. 그리고 진짜 가볼 때마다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070 빼놓고는 뭐 거의 손님들 꽉꽉 찬다고 봐야 되고요. 아, 오늘 진짜 하늘이 정말 이거 완전 도화지 아니에요? 도화지? 요렇게 보면 완전 도화지인 것 같습니다. 이제 49분 걷고 있고요. 정말 1시간이면 갈 것 같네요.
다이소도 3층 건물 통으로 쓰고 있는데 저는 딱 한 번 가봤는데 하여튼 사람들도 되게 많고 그 많은 품목들이 잘 진열되어 있더라고요. 누가 올까 했는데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다이소 옆에 이제 이내 요양원도 있고요. 저쪽을 보시면 이제 맥도날드, 내가 사랑하는 맥도날드도 있습니다. 맥도날드도 맥드라이브가 있습니다. 주차장도 넓게 되어 있고요. 저희 다 세우고 이제 딴 일 보는 얌체족들이 있어서 저희도 뭐 1시간 이상 세우지 마세요 뭐 이런 거 써 있습니다. 여기 이제 서구청도 보이고 인공신장실, 행복백세내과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아, 저기 행복백세내과가 또 내가 사랑하는 또 우리 병원에서 레지던트 마치시고 펠로우 마치신 우리 박정근 원장님이 진료하고 계시는 원장님으로 계시는 행복백세내과. 그리고 저기 멀리 터줏대감 중에 하나죠. 그 천장골 있습니다. 빨리 가야겠다. 2초밖에 안 남았다. 우리 바뀌었어. 빨리 가야지. 자, 헬로윈인 것 같습니다. 다이소에서 헬로윈 관련된 물품도 파는 것 같고요. 그러네.
1,000원도 소중하게 다이소.
할로윈의 밤 이렇게 돼 있네.
다이소는 작지만 다이소가 고객 여러분께 드리는 만족은.
연희 동물병원도 있고 한국 아파트도 있고. 한국 아파트 살면서 병원 다니면 진짜 가까울 것 같아. 여기 누리 쭈꾸미 집도 있고. 옛날에는 여기가 뭐라 그러지? 뭐 보신탕 같은 것도 팔았었는데 지금은 쭈꾸미 집으로 바뀌었네요. 사교 댄스 배우는 곳도 있습니다. 한마음 한약국이라는 데도 있고요. 가까운 곳에 믿을 수 있는 국제성모병원 광고도 있네요.
연희신곡 풍천 민물장어도 있는데 난 못 와봤어. 한번 와봐야겠습니다. 반찬 가게도 있고 노인복지센터도 있고 저기 공원이 또 잘 조성이 되어 있네요. 어린이들 놀게 미끄럼틀도 있고 그네도 있고. 아, 여기가 내가 좋아하는 데잖아. 휴무네. 네, 이틀 동안 휴무고. 네. 철력국 어죽이네. 철력국. 여기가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도 있고. 예전에 저희도 회식 많이 했었는데 솥뚜껑 부대찌개에서 50석 다 해가지고 막. 요새는 회식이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3대 때 손두부도 진짜 예전에 처음에 제가 여기 왔을 때 2014년도서부터 계속 있었던 집입니다. 새로 이제 LK 빌리지 새로 생긴 잘 지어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더 잘 보이네. 가톨릭 관동대학교 국제성모병원 응급의료센터도 보입니다. 여기 교회도 있고, 교회 1층에 스터디 카페도 있는데 24시 무료 개방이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인천광역시 인재개발원이 되겠고요. 되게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인재개발원과 인천연구원이 같이 있고요. 택시 타고 올 때마다 기사님들한테 어유 인재개발원으로 가주세요. 뭐 또 뭐 인재개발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또 안 좋은 얘기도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여하튼 네. 인천도 인재를 개발해야죠.
요 알벤토라는 카페도 좀 특별한 베이커리들을 많이 만들어서 뭐 배달도 되고, 처음에는 잘 될까 싶었는데 지금 완전 자리 잡은 카페가 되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길이 점점 좁아지죠? 근데 짐벌이 이게 확실히 조금 떨리는 게 느껴지실 수는 있겠지만 하여튼 많이 흔들림을 잡아주는 건 확실합니다. 여기 이제 가톨릭 관동의대 국제성모병원 병원 응급실로 가는 데랑 의생명융합연구관 건물이 연구관이죠. 예. 여기에 옛날에는 교수실들이 다 있었는데 학생들을 강릉에서 이제 올린다고 해가지고 강의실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교수들 연구실을 저쪽 병원 안쪽에 마리스텔라 쪽으로 다 옮겼는데 교육부 허가가 막판에 안 났나 봐요. 그래서 지금 학생들은 강릉에 있습니다. 이쪽에서 오른쪽으로 딱 꺾으면 여기가 이제 인천 소방학교가 되겠고요. 여기는 한국은행 인재개발원 Bank of Korea Academy. 아, 한국은행 진짜 들어가기 어려운 곳이죠. 아, 이런 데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부러워요. 이 꽃들 속에는 진짜 벌들이 많아요. 윙윙윙 벌들, 비 많이 날아다니고, 꽃에 꿀이 있나? 꽃가루를 이용해서 뭘 만들겠죠. 일벌들은 참 열심히 일합니다. 자, 이제 횡단보도를 건너서 저는 여기가 이제 의생명융합연구관 뒤쪽이 되겠고요. 자전거, 오토바이, 전동 킥보드 거치금지, 지정장소가 따로 있나 봅니다. 한때 제가 또 추호정 저기 남원 추어탕도 많이 갔었는데 요새는 좀 안 가고 있어서 조만간 갈 겁니다. 계단을 오를 때도 별로 흔들리지 않는 훌륭한 짐벌입니다. 학생들 가운도 걸려 있고요.
여기 이제 의대 교학과도 있고 이래서 가끔 수업하러 옵니다. 요게 이제 또 전기 바이크죠. 저런 거 하나 살까 생각 중입니다. 자, 59분 만에 병원 앞에 도달했고요. 여기서부터는 사람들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이제 그만 찍어볼까 합니다. 여기 복집 있었는데 지금 뭐 휴업이네요. 휴업. 다미 복집, 예, 있었는데 휴업입니다. 1시간 걸었습니다. 멸공.